삼십삼 번 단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는 negative, 부정적인이라는 뜻이죠. <clears throat> Negative, negative라고 발음이 되고요. 부정적인이라는 뜻이고 <clears throat> 여긴 뒤에가 number이 나왔기 때문에요. 음수가 됩니다. 네. Negative number이 돼서 부정을 뜻하는 부정적 단어, 그러니까 음수야. 예, 좀 갑자기 부정, 왜 음수라고 부정을 했을까? 예, 그건 약간 의구심이 있네요. 그죠? 이번에 abstract이 되겠고요. Abstract 이라고 발음이 되고요. 추상적인이라는 뜻이 됩니다. 반대말로 구체적인은요, 영어로 concrete, 예, concrete, abstract이라고 발음이 되고요. Positive는 당연히 양수가 되겠죠. 음수와 양수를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이렇게 표시를 하죠. 넘어갑니다. Debt 하면 빚이 되겠고요. 부채 빚이 되겠고 contend가 되면 네, contend가 돼서 어, 어떤 언쟁 따위를 언쟁에서 주장하다의 뜻도 되고요. 다투다, 겨루다의 뜻도 됩니다. 막 이렇게 뭐 싸우는 거예요. 네. 넘어갑니다. 딴 건 없고요. 없네요. 뭐 쭉쭉 넘어갈게요. 네 번째 statement가 돼서 진술이 되겠죠. 목격자의 진술에 따르면 이런 말들 쓸 때 오 번 parenthesis라고 발음이 되고요. 갑자기 parenthesis가 여기 왜 나오는지 모르겠다. Parenth parenthesis가 됩니다. Parenth parenthesis 괄호. 갑자기 괄호가 왜 나와요, 쌤? 네. 나왔는데 나도 모르지, 그지? 네, 됐습니다. Designation, 디자인한 결과물, designation 뭐 명칭도 되겠고 어, 이렇게 지칭을 하는 거야. Exception은 예외가 됩니다. <clears throat> 칠 번에 exception은 예외가 되겠죠.
까지 보시면 별로 없는데 예, unpleasant가 돼서 어, 기분 나쁜, 예, 불편하고 예, 안 좋은 거요. 키워드 키워드 낸다. 단어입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단어 삼 분 딱 맞춰주시고 단어를 외우고 첫 번째 문장 팍팍팍 빨리 해석하고 한글로 정리하면서 키워드 두 개 잡는 연습. 전체 키워드 잡고 선으로 간단하게 여섯 단어 정도 외워, 예, 이렇게 선으로 연결해 주시고요. Paraphrase 되는 거 답까지 고르셔야 됩니다. 답에서 모르는 단어 side step. Side가 옆으로란 뜻이잖아. 어떤 이게 차가 오면 옆쪽으로 스텝, 예, 피하다란 뜻이야. Dreaded가 돼서 아, 별로 안 좋은 거죠. 뭐 여기 되게 부정적 단어 뜻인데요. 안 좋은 unpleasant랑 똑같은 뭐 의미로 보시면 돼요. Resolve 하면 풀다란 뜻이죠. Stock market에서 주식 시장의 uncertainty, 네, 불확실성을 푸는 거고요. 뭐 dreaded 하면 끔찍한 이런 뜻이에요. Compensate 하면 보상합니다. 복잡한 계산 과정을 보상하고요. Unify 하면 통합하는 겁니다. 시스템을 표현하는 네, 숫자를 below zero가 돼서 영 밑에 있는 숫자들, 즉 음수입니다. 음수를 표현하는 시스템을 통합하는 거고요. Face는 맞닥뜨리는 겁니다. 네, 사실을 subtraction 하면 제외, 열외, 빼기가 됩니다. 빼기. 음수를 만들 수 있는, 빼기가 음수를 만들 수 있다라는 사실에 직면, 뭐 이렇게 어려워. 그지? 네. 문제를 풀어봅니다. 갑니다. Negative numbers. 음수들은 훨씬 더 추상적입니다. 뭐보다? 양수들보다. 그리고 그 말이 뭐다? 네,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해주는 거. 하이픈이 시작되고 하이픈이 끝나면서 보충 설명해 주는 거야. 당신은 볼 수 없다. 에, 음수의 네 가지 쿠키래요. 음수의 네 가지 쿠키 볼 수가 없죠. 없으니까요. 에. 그리고 당신은 확실하게 먹을 수 없다. 그것들을. 그러나 당신은 생각할 수 있다. 그것들에 대해서. 여기서는 negative four cookies가 them이 되겠죠. 그리고 당신은 또 생각해야만 돼. 모든 면에서 매일매일 삶에 bid로부터 어디까지 싸우는 것까지 뭐하고 에, freezing temperature가 돼서 아, 영하의 온도야, 너무 추워. 네, 너무 더워, 너무 추워. 그리고 parking garage가 돼서 에, 차고지.
와 네, 겨루고 다투는 데까지 매일매일 삶에서 뭐가 있는다? 아, 음수란 게 있는다. 그냥 끝인데. 음수는 어디에 있다? Daily life다. 보시면 되지. 뭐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어렵게 썼어. Negative numbers는 오른쪽에 daily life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전히 우리 중에 많은 이들이 꽤 만들지 못했어. 평화를. 뭘 가지고? 에, 음수들을 가지고 평화를 만들지 못했대. 음수는 안 좋네. Not peace네. 우리 주변에 있긴 한데, 매일매일 삶에 있긴 한데 평화롭게 만들지 못했어. 아이고야, 음수가 어렵구나, 이렇게 생각된 거죠. 음수가 어려워요. 불편하대잖아. 그래서 사람들은 발명해서 모든 종류의 웃긴 약간의 정신적 전략들을 발명했는데 얘는 뭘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뭐 한다? 평화를 못 느끼니까 뭐해? 아, mental strategy를 만들어낸 거지. 정신적으로 뭔가 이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정신적 전략들을 만들어냈대. 그럼 여기서는 아, 미안해요. 얘 오른쪽에 쓰셔야 되겠네. Mental strategy를 만들어냈다는 거는 이 음수에 관한 한 mental strategy 어떤 전략들을 만들어낸 거니까요. 일로 가야 되는 게 맞겠고요. 오른쪽에 뭐예요? 아, 평화를 가져오게끔 만든 그게 뭐 나오겠지. 딱 봐도 일 번이네. 뭐 sidestep 피했잖아. 끔찍한 이 음수의 걸 피할 수 있게 했겠지. 난 이렇게 보고 싶은데 이렇게 그 부정이잖아. dread dreaded가. 그러니까 not peace하고 똑같지. 그럼 얘를 해결해 준 거 알고서 sidestep 해줬다는 거 아니겠니? 그치? 넘어갑니다. 자, mutual 상호 간의 펀드 진술에 위해서는 에, 뮤추얼 펀드라고 돼 있어. 이 사람한테 내가 주식 매매하는 사람한테 펀드를 맡기면 이 사람이 펀드를 가지고 운용을 하는 거야. 돈을 불려주는 거지. 그러면 loss는 loss, losses 그죠? 예, 손실들은 부, 음수죠.
손실은 프린트가 되는데 빨간 색깔로 프린트가 돼. 혹은 stuck, 갇히게 되는데 parenthesis, 괄호 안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게 돼. 좋은 게 아니죠. 예, 백만 원 손실입니다. 뭘 가지고? 예, 음수 사인, 예, 음수의 사인을 가지게 없어. 발견되어지는 음수 사인이 없어. 여기 음수가 없어. 근데 parenthesis 괄호 안에 들어가면 얘는 마이너스야. 아유, 넌 손실이야. 그 다음 빨간색으로 돼. 백. 아, 안 좋네. 아닌데? 주식에선 파란색이 음, 적일 텐데. 여하튼 내가 멘탈을 잡고 싶어서 손실이 나면 이 손실은 뭐가 돼? 예, 부정적인 negative number이 되잖아. 얘가 음수가 되잖냐. 이 음수를 어떻게 돼? 이 끔찍한 거를 피하기 위해서 아우, 빨간색으로 그냥 해주세요. 그 다음에 괄호 안에 그냥 넣어주세요. 저 마이너스라고 보기가 싫어요. 예, 짜증나요. 역사책은 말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것을 말한다? 줄리어스 캐사르가 태어났는데 비씨 백 년도에 태어난 거죠. 마이너스 백이 아니죠. 뒤로 간다고 해서 마이너스가 아니죠. 그죠? History. 여기 비씨 백 년이라고 얘기를 한 거죠. 어디에서는 history라고 그냥 쓸게요. 이렇게 갑니다. 자, underground level, 지하의 수준은 어디에서? Parking garage, 주차하는 지역에서의 지하의 수준은, 지하의 위치는 자주 가지는데 어떤 명칭을 가지죠. 비원, 비투라는 명칭을 가지게 되겠죠. 이것도 역시 멘탈 방법이 되겠죠. 이렇게 가지게 되겠죠. 되죠? 여기까지 stop 버튼 눌러. 정리가 안 되신 분들은 지금 정리하세요. 온도는 하나이다. 뭐 중에서? 거의 없는 예들 중에서 하나이다. Folk 하면 여기서는 이제 대중, 민중, 뭐 일반인들이 말하기에 특별히 여기 이사카 뉴욕에서는 뭘 말합니까? 에, 마이너스 파이브 degree야 outside가 라고 얘기하는데 에, 심지어 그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좋아하죠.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뭐라고? five below zero가 돼서 below zero, 영 도씨 밑에 있어서 얘가 영하 오 도지. 됐어? 그래서 temperature를 말할 때조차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해? 마이너스 오 도라고 얘기는 하지만 뉴욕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five below zero라고 얘기를 한다고. 마이너스라는 얘기를 말하기가 되게 짜증내하는 거야. <clears throat> 왠지 싫어. 왠지 불편해. 부정적이야. 어떤 것이 있죠? 뭐에 관한? 부정적인 사인. 이 사인은 단지 뭐에? 아유, 별로 불쾌하게 보이는 어떤 것이 확실히 있긴 있죠. 에, 음수에는 말 그대로 음수잖아. 부정적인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unpleasant 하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안 느끼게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쓰게 됩니다. 주제 문장은 뭐 negative sign을 피하기 위한 멘탈 여러 가지 strategy에 대한 설명이죠. 예, 끝입니다. 이렇게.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저기에요. 뭐 논리도 없고 그냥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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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마무리. 여기까지 정리. 뭐 근데 수업은 그냥 깔끔하게 빨리 끝나버리네요. 그죠? 네, 접속사도 없습니다. 여긴 또. 일 번 a lot more, even, still, a lot, much, even still far a lot much잖아. 왜 이래? Even still far a lot much 다음에 비교급이 나오면 훨씬이라는 뜻이 되겠죠. 요 놈들이 훨씬이라는 뜻이 돼요. Very는 비교급 앞에서는 쓸 수 없다. More이 나왔기 때문에 than이 나왔고요. From A to B, A로부터 B까지 얘가 전치사가 되죠. 동사가 나오고 싶으면 반드시 ing를 붙여줘야 됩니다. 넘어갑니다. 얘가 문장 삽입 문제 나올 수가 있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불편을 느끼기 때문에 발명을 해야 되겠죠. 문장 삽입 문제. 이런 still 같은 거 되게 좋아해. 예. 예, little 다음에 뒤에가 이렇게 복수명사가 나오면요. 얘가 작은이란 뜻이 돼요. Little 다음에 단수명사가 나오면 거의 없는 이란 뜻이죠. With no negative signs to be found가 돼서 발견이 되는 음수가 지가 발견할 수가 없으니까요. 사인인데 to부정사 형용사용법 때리면서 수동을 썼습니다. 발견되는 사인이죠.
거의 없어요. 아, 얘는 진짜 없, 없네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